네, 우리 오늘 새벽 시간에는 영적 게으름을 주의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본장의 저자인 사도 바울은 게으르게 행하는 자가 내 주변에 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본장 6절에서부터 나오게 됩니다. 다만 바울이 제시해 주는 이 대처 방법이 한편으로는 좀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품어줘야 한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그런 자들을 떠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면에서 좀 냉혹해 보일 수도 있고요. 기독교가 추구하는 방향성과는 맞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인간은 다 죄악 가운데 속해 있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을 본받아서 서로 사랑하고 부족한 자가 혹 있다면 그런 사람들을 좀 품어주고 또 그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그러한 모습이야말로 바람직한 신앙인의 어떤 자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더욱 굳건하게 세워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한편으로 참 어렵고 이게 쉽지 않아서 내 마음이 잘 따라주지 않아서 사랑을 해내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은 충분히 있습니다만, 의도적으로 그러한 사랑을 깨뜨려 버리고 내 형제를 버리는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좀 이렇게 해도 되는가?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는 많이 멀어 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 기독교가 맹목적인 사랑을 추구해버리면 상당히 위험해질 수도 있고 악한 영들의 공격을 쉽게 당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아무리 잘못을 해도 무조건 괜찮다 하고 다 품어주고 다 용납만 해주면 교회가 아주 어지러워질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굉장히 큰 위기가 찾아올 수 있어요. 만약 본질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떤 이단 세력이 교회 안으로 침투해 들어왔을 때 그들조차도 우리가 사랑으로 다 품어줘 버리면, 그들을 맹목적으로 다 수용하고 용납해 버리면 교회는 오히려 굉장히 혼란스러워질 것이고요, 무너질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가능하면 함께 신앙생활 해나가는 그런 형제들을 사랑으로 품어주고 용납해주고 좀 부족함이 있더라도 더 격려해주고 그 허물을 덮어주는 그러한 모습을 당연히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본질을 건드리는 문제만큼은 무조건 품어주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경계할 필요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게으름의 문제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게 경고하는 그러한 내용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게으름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그것을 우리는 먼저 좀 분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게 과연 본질을 무너뜨릴 만큼의 문제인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으름의 문제는 이 정도로 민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게으름과 나태함, 이것은 우리가 당연히 벗어 던져야 할 그런 죄악된 문제라고 할 수 있고요. 성경은 게으름과 나태함에 대해서 이걸 굉장히 주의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고 부지런한 삶을 강조해 주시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당연히 따라가야 되겠죠. 하지만 게으름에 빠져버린 그런 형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너 좀 부지런하게 해라, 이렇게 나태하게 있으면 안 된다, 질책 정도 할 수 있는 것이지 그런 자를 가까이 하지 말고 멀리 떠나버려라 라는 정도의 어떤 말씀은 좀 너무 매몰찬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게으름이란 단순히 자신의 생활 패턴이 좀 나태하고 놀고 먹기만 하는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본장 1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바울이 말하는 게으름이란 일을 하지 않으면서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이 과연 누구이겠습니까? 먼저 1차적으로는 정말로 내용 그대로 자신은 일을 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열심히 일한 것을 그저 얻어쓰기만 하는 그러한 자들을 의미할 수 있을 겁니다. 가끔 교회 사무실에 찾아와서 여러 가지 이상한 이유들을 설명하며 돈을 좀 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그분들을 도와드릴 수는 사실 없어요.
교회가 어쩜 그리 사랑이 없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야지, 뭐 이렇게 주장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 사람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누군가를 돕는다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 사람이 신천지에서 나온 사람이면 어찌 하겠습니까? 교회가 이단을 돕는 꼴이 되고 말겠죠. 그리고 그 사람이 일할 능력이 너무나 충분한데 무작정 도와주기만 한다면 그 사람이 더 게으르고 더 나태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위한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한 인생을 더 망치는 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게으르고 나태한 자까지 돕는 것은 사랑의 실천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잘 분별해서 지혜롭게 사랑을 실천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말하는 이 게으른 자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우리가 묵상해 본다면 영적인 차원에서 율법주의자를 의미할 수도 있다고 해석되어집니다. 마태복음 23장 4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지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어떤 책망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무거운 짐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지우기는 했는데 정작 그 짐을 자신들은 지지 않았다라는 말씀이죠. 율법주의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일을 하진 않으면서 일을 만들기만 한 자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단순히 게으름에 빠져서 그렇게 나태한 그런 모습 정도가 아니라 본질을 흔들 만큼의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상을 우리는 당연히 피해야 하고 그러한 자를 떠나야 할 겁니다. 14절에 보면 그러한 사람을 지목해서 사귀지 말고 그들로 하여금 부끄럽게 해라, 뭐 이런 좀 충격적인 권면을 해주시기도 해요. 율법주의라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 복음 자체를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주의해야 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15절에서 그들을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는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서 단호한 태도를 취하되 회개의 기회는 줘야 한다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1차적으로 게으름과 나태함을 주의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깨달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만약 율법주의를 강요하는 이런 영적 게으름에 빠진 자를 만났을 때 우린 단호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는 점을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억지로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아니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해서 자원하는 심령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자들입니다. 복음이 아닌 것에서는 단호하게 거절하고 부지런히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게으름에 대한 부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당연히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부지런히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고 우리가 게으르고 나태한 것은 당연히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물론 잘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데 성령님께서 힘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부지런히 주님을 바라보며 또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또한 영적인 게으름이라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다른 사람에게 짐을 지우기만 하고 자신은 손가락도 까딱하지 않는 그 율법주의적인 모습, 하나님, 혹시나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이 있었다면 용서하시고, 하나님 또한 이러한 자들을 만났을 때 우리가 단호하게 하나님, 그러나 또 사랑의 권면으로 그렇게 대처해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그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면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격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날마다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기쁨과 감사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